오늘은 고기가 먹고 싶은 날이었어?
음. 음, 물갈비로 점심 특선 2인 주세요.
점심 특선으로 2인분?
네.
네. 술 먹자고 이번 주 안- 이번 주 주말까지밖에 아니라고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라고 그러니까 어 좋대.
음. 이거 무조건 밥 볶아야 된다. 아, 배불러가지고. 음! 음, 음. 음.
맛있어.
맛있다.
털 서고 소름 돋고 오들오들 춥고 여기 콩
음. 너 쌈 먹을래?
쌈?
응.
뭐 어디 있어? 쌈이 있어?
응.
맛있겠다. 언니 몇 개 먹을 건데?
나 여섯 개.
우리 다섯 개씩 먹을래?
율촌에 우리 식당을 갔어.
응.
응, 거기에 근처 카페를 찾는데 평가가 너무 좋. 이렇게 계란이랑 치즈까지 들어갈 줄 몰랐어.
그니까.
장난 아닌데? 너 치즈 좋아해?
나 어, 좋아해.
다행이다.
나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. 우리 맛있겠지?
빨리 먹어봐.
언니 먼저 먹어봐. 첫입 첫입 언니 거야.
어, 뭐야?
이게 빠질 것 같아. 언니 밥 먹어.
미안.
응, 응.
완 순삭이지 않아?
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?
맞지, 맞지?
응, 소리부터 달라. 너 미쳤어?
응.
맛있네. 이게 바로 겉바속촉?
맛있어. 응. 아, 이거 너무 맛있다. 가까이서 보면 조금 이상함.
엉성해. 맞아, 너 이거 보고 나 놀랬어.
디테일?
응. 나 이런 옷 없는데?
어, 아, 그래? 아, 미안. 미, 미, 미.